최근 친형과의 법정 다툼에 들어가서 지루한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는 개그맨 박수홍을 향해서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 씨가 박수홍의 데이트 폭행 의혹을 다시 한번 제기하면서 두 사람의 악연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두 사람은 친형과의 지루한 진실게임이 한창이던 지난 사월부터 김 씨가 자신이 패널로 참여하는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 이하 가세연을 통해서 박수홍에 대한 온갖 의혹을 제기하면서부터 이미 예고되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 씨는 이일 가세연을 통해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앞서 말씀드린 박수홍의 데이트 폭력 의혹을 소개한 것입니다. 김 씨는 해당 방송에서 내가 제보 메일의 상당 부분을 가렸다. 너무 충격적이라서 그랬다. 어떤 분들은 여자가 오버하는 게 아니냐고 하는데 그게 결정적인 실제 피해 사례를 지워서 그렇다. 굉장히 구체적이고 충격적이라고 설명하면서 해당 의혹이 거짓이 아님을 역설했습니다. 김 씨는 이에 앞서 지난 일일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인 연예부장 김용호 채널을 통해서 이미 박수홍의 데이트 폭행 의혹을 제기한 적이 있는데요. 이 방송에서는 앞선 방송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열거하면서 자신의 주장의 근거를 강화한 것입니다. 일례로 김 씨는 박수홍의 전 여자친구라고 고백한 이가 보낸 제보 메일을 일부 공개하면서 너무 구체적이라 나도 빠져들었다고 강조했는데요. 대체 얼마나 구체적이길래 이런 말을 하는지 한번 내용을 잠시 보겠습니다. 이에 따르면 이 제보 메일을 보낸 사람은 이십 대 중반의 한 여성으로 박수홍과는 일전에 잠시 만나 교제했던 사이였다고 합니다. 해당 제보자는 박수홍의 상암동 집에도 자주 가고 여행도 갔다고 하는데요. 당시 한 클럽에서 박수홍이 너무 아름답다, 교포냐 등과 같은 말로 자신에게 추파를 던지는 것에 이끌려서 열일곱 살의 나이 차가 났음에도 말도 안 되는 친절함과 다정함에 착한 오빠라고 생각하고 만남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당 제보자는 스파 펜션에서 생긴 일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겼다고 합니다. 어찌된 일인고 하니 술에 취한 박수홍이 갑자기 천사가 악마로 변한 듯한 눈으로 자신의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얘기하면서 매우 무서운 눈빛으로 말을 한 것이 해당 제보자가 트라우마가 생긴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제보자는 그런 박수홍을 향해서 그냥 열등감 덩어리라고 하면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라고 평가하면서 정말 사람이 사이코패스처럼 백팔십 도 달랐다는 느낌과 두려움이 들었다. 나는 밤새도록 그 무서운 눈빛과 분위기에 두려웠던 마음과 모든 상황에 서글퍼 눈물이 터졌다. 이건 덮어질 수 있는 해프닝일 수도 있지만 데이트 폭행의 강간 수준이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물론 아직은 일방적인 주장이기 때문에 아직 이 말을 확실하게 믿기는 어렵기는 하지만 만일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간 세간에 알려져 있던 박수홍의 이미지가 실제 모습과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에 김 씨는 여러분이 박수홍이 판단하는 데 있어서 포장된 모습만 보지 말고 또 다른 면도 봤으면 한다. 일반인이 연예인을 고소하는 게 독한 마음이 없으면 쉽지 않다.
제보자는 그때 충격으로 너무 힘들지만 가식적이고 선량한 이미지에 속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겪는 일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다. 그래서 내가 공개한 것이라고 해당 폭로건을 공개한 이유를 소개하면서 지금 박수홍이 한마디도 못하고 있다. 본인이 여차하면 인스타그램에서 바로바로 해명하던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지 보겠다. 지금 박수홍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고 자숙하는 것이다. 여기서 또 거짓말로 해명하다가 이 차 폭로 맞지 않길 바란다고 말하며 박수홍의 반응을 주시하겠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때 고소하지 왜 지금 그러냐는 비판에 대해서도 일반인 입장에서는 당시 나이도 어리고 피해가 올까봐 넘기고 있던 것이라고 반박하면서 이런 피해자 때문에 자신이 대신 나선 것임을 밝혔는데요. 이런 김씨의 연이은 박수홍을 향한 폭로전에 대해서 네티즌들은 김씨의 폭로를 신뢰하는 사람들과 김씨의 주장을 그저 돈벌이를 위해서 박수홍을 향한 저질 음해 공작을 하는 것으로 보는 쪽으로 나뉘어서 의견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특히 박수홍을 지지하는 네티즌들은 왜 김용호 씨의 연이은 폭로전에 대해서 반박 의견을 내지 않느냐는 반응을 보이면서 박수홍의 대응이 아쉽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런 김씨를 향해서 박수홍은 더는 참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이며 김씨 등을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박수홍 측 법률대리인인 노종언 법무법인 에스 변호사에 따르면 박 씨는 삼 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모욕, 업무방해, 강요 등의 혐의로 김 씨와 그에게 제보를 한 신원미상의 제보자들에 대한 고소장을 경찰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 변호사는 입장문에서 김 씨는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수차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방적으로 주장하면서 박수홍 씨와 그의 가족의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했다고 김 씨를 고소한 이유를 밝히면서 김 씨의 주장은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확인을 위해 박 씨 측에 연락을 취하거나 박수홍 씨 측의 의견을 반영하려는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았다고 김 씨가 일방적으로 박수홍 측을 모함하기 위해서 해당 내용이 사실인지 확인조차 하지 않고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간 박수홍 측에서 김 씨 등에 대해서 특별한 대응을 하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는 자신을 둘러싼 논란이 커지는 것이 오히려 그들의 노림수라고 여겼다고 이들에게 소위 먹잇감을 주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무대응으로 일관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비단 자신뿐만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박수홍의 친형 박진웅 및 그 배우자의 횡령 혐의와 관련된 본질이 훼손되는 것도 우려했기 때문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 씨의 주장은 더 이상 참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 이로 인해 박 씨의 방송 및 연예 활동에 큰 피해가 발생하기 시작했다고 뒤늦게나마 이들에 대한 대응에 나선 이유를 설명한 노 변호사는 박수홍은 더 이상 유튜버 김 씨 및 신원미상의 제보자들의 행동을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 형사 고소를 먼저 진행하고 아울러 향후 피해 규모를 파악해 민사 소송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더 이상 이들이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밝혔습니다.
근거 자료와 관련해서도 노 변호사는 박수홍은 김 씨 및 제보자들의 허위 주장을 입증할 자료들을 이미 충분히 확보했다. 그의 주장이 명백한 허위임을 증명해주는 국가기관과 공인기관의 자료 일체를 경찰에 제출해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다고 하면서 김 씨의 유튜브 채널을 본 후 최소한의 확인 과정 없이 루머성 기사를 양산하는 매체들에 대해서도 향후 법적 대응할 예정이다. 이 매체들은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옮기는 과정에서 팩트를 체크하는 노력도 없었으며 박 씨의 반론권도 보장하지 않았다고 이들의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건에 대해 언론중재위원회 제소를 비롯한 형사적 대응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힌 노 변호사는 향후 김 씨 측의 근거 없는 주장을 기사화할 때는 이를 입증할 근거 자료를 제시하고 박 씨 측의 반론권을 보장해 주실 것과 더불어 김 씨의 허위 주장을 확인 없이 옮겨 적는 식의 보도는 자제해 주시기를 요청드린다고 당부하며 언론을 향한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박수홍은 최근 이십삼 세 연하의 여자친구와 사 년간의 열애 끝에 혼인신고를 해 법적 부부가 되었음을 밝히며 결혼을 발표해 화제를 모았고, 최근에도 꾸준히 방송 활동을 이어가면서 반려묘 다홍이와의 일상도 계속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 그래도 형과의 지루한 법정 다툼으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인데 김용호 씨와도 법정 공방을 벌여야 하니 참으로 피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어느 쪽의 의견이 함부로 맞다고 말하기는 어렵기는 합니다만 분명한 것은 이 논란이 어느 쪽이 맞는 것으로 결론이 나든 간에 거짓말을 한 것으로 판명나는 쪽은 이미지에 적지 않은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만일 자신의 주장이 거짓인 것으로 밝혀지게 된다면 박수홍은 연예인으로서의 인생을 걸어야 할 것이고 김 씨 역시 유튜버로서 신뢰를 잃는 타격을 감수해야만 할 것입니다. 과연 이번 논란이 어느 쪽으로 결론이 나게 될지 궁금해지는 마음과 함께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